안녕하십니까. 미니 탱크보이 김태원 주임입니다. 아쉬웠던 2024년은 가버리고 설레는 2025년이 드디어 왔습니다. 우! 네, 그래서 2025년 1월 새해를 알리는 미니쿠퍼 프로모션 지금 들어갑니다. 첫 번째로 이자지원금 100만원 프로모션입니다. 25년식 3도어는 클래식과 페이버드, 25년식 5도어는 페이버드만, 그리고 24년식 컨트리맨 전 트림. 지금 말씀드린 이 차량은 전부 다 이자지원금 100만원, 즉 저금리가 가능합니다. 다음으로 월 납입금 프로모션입니다. 지금 말씀드린 월 납입금 프로모션은 지난번 12월과 동일하게 유지가 되었는데요. 할부 또는 스마일 할부 상품을 이용을 하셨을 때 24년식 컨트리맨 전 모델은 80만원의 월 납입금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25년식 컨트리맨 페이버드, 25년식 3도어는 클래식과 페이버드, 25년식 5도어 페이버드, 이 세 가지 차량은 120만원까지 가능합니다. 다만 리스나 렌트를 이용하셨을 때 미니쿠퍼 모든 차량이 160만원까지 월납입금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모바일 주유권 지급 프로모션입니다. 이 프로모션도 지난날과 마찬가지로 들어오게 되었는데요. 살짝 바뀐 부분이 있습니다. 24년식 컨트리맨 전 모델, 25년식은 3도어와 5도어 전 모델, 이 차량들은 스마일 할부를 이용했을 때 10만원씩 3개월 동안 총 30만원의 주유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재구매 프로모션입니다. 클래식 등급은, 페이버드 등급은, JCW는 여기까지 짧고 빠르게 1월 프로모션 알아봤는데요. 2025년 새해에는 미니쿠퍼와 함께 추억을 쌓아보시는 건 어떠실까요? 더 궁금하거나 문의사항이 있다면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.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탱바! 우!